5일차 학습 파트 1 교통 및 화물 관련 법규 예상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교재는 80페이지에서 92페이지 내용입니다. 80페이지 22번 문제입니다. 화물자동차 운수사업 운전 업무 종사 자격의 결격 사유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 2번 화물운송 종사 자격이 취소된 날부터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3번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을 위반하여 징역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2년이 지나지 않은 자. 4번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을 위반하여 징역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의 허가나 임원의 결격 사유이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 운전 업무 종사 자격의 결격 사유는 아닙니다. 81페이지 24번 문제입니다. 화물운송 종사 자격을 취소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화물운송 중에 고의나 과실로 교통사고를 일으켜 사람을 사망하게 하거나 다치게 한 경우. 2번 화물운송 종사 자격 정지기간 중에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의 운전 업무에 종사한 경우. 3번 화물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는 도로교통법에 따른 운전면허가 취소된 경우. 4번 화물자동차 교통사고와 관련하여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보험금을 청구하여 징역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경우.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징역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경우가 아니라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경우입니다.
82페이지 28번 문제입니다. 운수 종사자의 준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정당한 사유 없이 화물을 중도에서 내리게 하는 행위. 2번 화주로부터 부당한 운임 및 요금의 환급을 요구받았을 때에는 환급할 의무. 3번 일정한 장소에 오랜 시간 정차하여 화주를 호객하는 행위. 4번 택시 요금 미터기의 장착 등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택시 유사 표시 행위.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의 내용은 운송사업자의 준수사항에 해당합니다. 83페이지 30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운수종사자의 준수사항 중 하나이다. 가로에 들어갈 말로 맞는 것을 고르시오. 휴게 시간 없이 가로시간 연속 운전한 후에는 가로분 이상의 휴가 시간을 가져야 하나 일정한 경우에는 가로시간까지 연장 운행을 할 수 있으며 운행 후 가로분 이상의 휴게 시간을 가져야 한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시간 그리고 30분이고 그 다음에 1시간 그리고 45분이 해당이 됩니다. 84페이지 33번 문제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운송사업자에게 부과하는 과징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사업 정지 처분이 해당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의 이용자에게 심한 불편을 줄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다. 2번 사업 정지 처분에 가름하여 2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다. 3번 과징금은 경영개선 그 밖에 화물에 대한 정보, 제공사업 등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의 발전을 위하여 사용된다. 4번 과징금의 부과 징수는 시군구에게 위임되어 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과징금의 부과 징수는 시군구가 아니고 시도에 위임되어 있습니다.
84페이지 34번 문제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운송사업자가 금지행위를 하는 경우 반드시 허가를 취소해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부정한 방법으로 화물자동차 운송사업 허가를 받은 경우. 2번 허가 결격 사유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게 된 경우. 3번 화물운송 종사 자격이 없는 자에게 화물을 운송하게 한 경우. 4번 화물자동차 교통사고와 관련하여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보험금을 청구하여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경우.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화물 운송 종사 자격이 없는 자에게 화물을 운송하게 한 경우는 6개월 이내에 영업정지 혹은 감차 조치가 해당이 됩니다. 36번 문제입니다. 운송주선사업자의 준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운송주선사업자는 자기의 명의로 운송계약을 체결한 화물에 대하여 그 계약금액 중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으로 다른 운송주선사업자와 재계약하여 이를 운송하도록 하여서는 아니 된다. 2번 운송주선사업자는 화주로부터 중개 또는 대리를 의뢰받은 화물에 대하여 다른 운송주선사업자에게 수수료나 그 밖의 대가를 받고 중개 또는 대리를 의뢰하여서는 아니 된다. 3번 운송주선사업자가 운송가맹사업자에게 화물의 운송을 주선하는 행위는 재계약, 중개 또는 대리로 보아 금지된다. 4번 자가용 화물 자동차의 소유자 또는 사용자에게 화물 운송을 주선하지 않아야 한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운송주선사업자가 운송가맹사업자에게 화물의 운송을 주선하는 행위는 1번에 따른 재계약과 2번에 따른 중개 또는 대리로 보지 아니하므로 금지사항이 아닙니다. 다음은 85페이지 37번 문제입니다.
운송사업자가 허가사항을 변경하려는 경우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하나 신고만으로 가능한 경미한 사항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법인인 경우 대표자의 변경, 2번 화물 취급소의 설치 및 폐지, 3번 화물 자동차의 대폐차, 4번 관할 관청의 행정구역을 벗어난 주 사무소의 이전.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주 사무소 영업소와 화물 취급소의 이전의 경우에는 신고만으로 족하나 주 사무소가 관할 관청의 행정구역을 벗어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은 86페이지 40번 문제입니다. 운수사업자의 자동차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사업 및 적재물 배상 공제사업을 할 수 있는 주체를 고르시오. 1번 국토교통부, 2번 협회, 3번 연합회, 4번 한국교통안전공단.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연합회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 운수사업자의 자동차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의 보장사업과 적재물 배상 공제사업 등을 할 수 있습니다. 42번 문제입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화물자동차를 자가용으로 사용하려는 자가 신고하여야 하는 기관을 고르시오. 1번 국토교통부 장관, 2번 시도지사, 3번 한국교통안전공단, 4번 연합회. 정답은 2번 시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자가용으로 사용되는 화물자동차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화물자동차를 사용하려는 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합니다. 신고한 사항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도 같습니다. 87페이지 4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관할관청의 운수종사자에 대한 교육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운수종사자 교육의 교육시간은 4시간이다. 2번 특별검사 대상자에 대한 교육시간은 16시간이다. 3번 관계법령, 교통안전, 자동차 응급처치 등을 교육한다. 4번 관할관청은 운수종사자 교육을 실시하려면 교육계획을 수립하여 교육을 시행하기 1개월 전까지 통지하여야 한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특별검사 대상자에 대한 교육시간은 8시간에 해당이 됩니다. 88페이지 46번 문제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운수사업자나 화물자동차의 소유자 또는 사용자에 대하여 보고하거나 서류를 제출하게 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화물운송질서 등의 문란 행위를 파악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2번 감찰을 목적으로 허가사항을 변경한 경우. 3번 운수사업자의 위법 행위 확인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4번 운수사업자에 대한 허가 취소 등 행정처분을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감찰을 목적으로 허가사항을 변경한 경우에는 해당 화물자동차의 자동차 등록증과 자동차 등록번호판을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반납하여야 하는 사유가 해당이 됩니다. 47번 문제입니다. 협회에서 처리하는 업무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화물자동차 운송사업 허가사항에 대한 경미한 사항 변경 신고. 2번 개인 화물자동차인 운송사업자의 화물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에 대한 경력증명서 발급에 필요한 사항 기록 관리. 3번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에 대한 상속의 신고. 4번 화물자동차 운송주선사업 허가사항에 대한 변경신고서의 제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의 내용은 시도에서 처리하는 업무에 해당이 됩니다. 49번 문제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처리하는 업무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화물운송종사 자격증의 발급. 2번 화물자동차 운전자의 교통사고 및 교통법규 위반사항 제공 요청 및 기록 관리. 3번 화물자동차 운전자의 인명사상사고 교통법규 위반사항 제공. 4번 사업자 준수사항에 대한 계도활동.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사업자 준수사항에 대한 계도활동은 연합회에서 처리하는 업무의 내용입니다.
다음은 자동차 관리 법령에 관련된 문제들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화물자동차가 요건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화물을 운송하기에 적합한 화물 적재 공간을 갖출 것. 2번 화물 적재 공간의 총 적재 화물의 무게가 운전자를 포함한 승객이 승차 공간에 모두 탑승했을 때의 무게보다 많은 자동차. 3번 특수 용도형의 경형 화물 자동차의 경우 바닥 면적이 최소 1제곱미터 이상이면 된다. 4번 바닥 면적이 최소 2제곱미터 이상인 화물 적재 공간을 갖춘 자동차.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화물 적재 공간의 총 적재 화물의 무게가 운전자를 제외한 승객이 승차 공간에 모두 탑승했을 때 무게보다 많은 자동차가 요건이 됩니다. 89페이지 3번 문제입니다. 자동차 등록 번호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시도지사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자동차 등록 번호판을 붙이고 봉인을 해야 한다. 2번 자동차 등록 번호판을 부착하지 아니한 자동차는 운행하지 못한다. 3번 시도지사는 등록 번호판 및 그 봉인을 회수한 경우에는 이를 보관한다. 4번 임시운행허가 번호판을 붙인 경우에는 자동차 등록 번호판을 부착하지 아니하더라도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의 시도지사는 등록 번호판과 그 봉인을 회수한 경우에는 다시 사용할 수 없는 상태로 폐기를 해야 합니다. 4번 문제입니다. 자동차 이전 등록과 말소 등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등록된 자동차를 양수받은 자는 시도지사에게 자동차 소유권의 이전 등록을 신청해야 한다. 2번 자동차를 양수한 자가 다시 제3자에게 양도하려는 경우에는 양도 후의 자기 명의로 이전 등록을 해야 한다. 3번 등록된 자동차 이전 등록을 그 양수인에게 갈음하여 양도자가 한 경우에 신청받은 시도지사는 등록을 수리하여야 한다. 4번 자동차 말소 등록의 경우도 시도지사에게 해야 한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동차를 양수한 자가 다시 제3자에게 양도하려는 경우에는 양도 전에 자기 명의로 이전 등록을 한 후 양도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90페이지 8번 문제입니다. 자동차 정기검사 유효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1번 경형 소형의 승합 및 화물 자동차의 유효기간은 1년이다. 2번 2년 이하의 사업용 대형 화물 자동차의 유효기간은 2년이다. 3번 2년 초과한 사업용 대형 화물 자동차의 유효기간은 1년이다. 4번 시도지사는 자동차 소유자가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자동차 검사를 받을 수 없다고 인정될 때에는 그 기간을 연장하거나 자동차 검사를 유예할 수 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의 경우 2년 이하의 사업용 대형 화물 자동차의 유효기간은 1년이 됩니다. 그리고 3번의 경우 2년 초과한 사업용 대형 화물 자동차의 유효기간은 6개월이 됩니다. 4번의 경우 시도지사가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유예할 수 있습니다. 9번 문제입니다. 자동차 종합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자동차 종합검사는 국토교통부 장관과 환경부 장관이 공동으로 실시하는 검사이다. 2번 종합검사를 받은 경우에는 정기검사, 정밀검사, 특정 경유 자동차 검사를 받는 것으로 본다. 3번 자동차 종합검사는 관능검사 및 기능검사, 안전검사 분야, 배출가스 정밀검사 분야가 있다. 4번 차량이 2년 초과인 사업용 대형 화물 자동차의 검사 유효기간은 1년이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차량이 2년 초과인 사업용 대형 화물 자동차의 검사 유효기간은 6개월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은 92페이지 3번 문제입니다. 도로관리청이 운행을 제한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축 하중이 10톤을 초과하는 경우, 2번 총 중량이 30톤을 초과하는 차량, 3번 차량의 폭이 2.5m, 높이가 4m, 길이가 16.7m를 초과하는 차량. 4번 도로관리청이 특히 도로 구조의 보존과 통행의 안전에 지장이 있다고 인정하는 차량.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총 중량이 40톤을 초과하는 차량을 도로관리청이 운행을 제한할 수 있는 차량이 됩니다. 다음은 5번 문제입니다. 시도지사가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자동차에 대하여 공회전 제한장치의 부착을 명령할 수 있는 대상 차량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1번 광역급행형 직행좌석형 버스 운송사업에 사용되는 자동차. 2번 좌석형 일반형 버스 운송사업에 사용되는 자동차. 3번 일반 택시 운송사업, 군단위를 사업구역으로 하는 운송사업은 제외. 4번 화물 자동차 운송사업에 사용되는 최대 적재량이 1톤 이상인 덤프형 화물 자동차로서 적재물을 중력에 의하여 쉽게 미끄러뜨리는 구조의 화물 자동차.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에 화물 자동차 운송사업에 사용되는 최대 적재량이 1톤 이하인 밴형 화물 자동차로서 택배용으로 사용되는 자동차가 그 대상이 됩니다.